선생님 지금 채팅창에서 계속 그 지나오다 한 소절만 살짝 한번 불러주시면 안 되냐고 지금 너무 예 너무 이 요청을 해주시는데 혹시 살짝
네. 지나오다. 글쎄요. 네.
가사를 보여드릴까요? 아니면 예 가사 그럼 선생님 잠시만요.
가사가 예. 말해줘, 말해줘, 지금 나 너의 집 앞에 있어. 우리의 시간을 되돌려줘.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날 안아줘. 끝이라는 게 난 너무나 두려워서 다가가지도 못하고 한참 서성이다 말도 못하고 다시 돌아가는 나.
아 감사합니다 선생님. 아 감사합니다. 어이구 네 많은 분들이 또 가사를 읽어주셔서 선생님 혹시 만약에는 기타 코드를 알고 계시나요?
내가 바보 같아서 바라볼 수밖에만 없는 건 안 되네.
아이고.
<laughs> 안 되는 건 또 안 되죠.
아, 네. 아 그게 선생님 버전 그 MR이 없어가지고 그쵸 선생님.
예.
그게 아니 그 혹시 거기 선생님 그 아 있네요 선생님. <laughs> 아 맞아요 있습니다.
있어요. 거기 내가 올려놨어요.
맞습니다 맞습니다. 요거 아 선생님 그럼 혹시 요거 조금만 선생님 1절 조금만 한번 이렇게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네. 2절서부터.
아 2절서부터요.
예.
네.
만약에 네가 온다면, 네가 다가온다면 난 어떻게 해야만 할지 정말 알 수 없는 걸. 내가 바보 같아서 바라볼 수밖에만 없는 건 아마도 외면할지도 모를 네 마음과 또 그래 더 멀어진 사이가 될까봐 정말 바보 같아서 사랑한다 하지 못하는 건 아마도 만남 뒤에 기다리는 아픔에 슬픈 나날들이 두려워서 인가 봐.
아! 선생님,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와.